주산전에 알려주고 바이투나이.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기분 좋네. 보면 어저께 말씀드려 엊그저께 말씀드렸는데 주가 이렇게 올라오네. 보면 뭐 알고 떠들어댄 거 아니에요. 얻어 걸렸지. 자, 이렇게 해서 8.33 이렇게 해서 44만 2천원에 이런 어떤 부분. 아, 요즘에 눈이 찜찜하네. <laughs> 눈이 잘 안 보이네. 자, 추가에 있어서 이렇게 강력한 어떤 슈팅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나와주는, 외국인들도 이렇게 좀 잡아주는 모습이 잘 나오고 주고 있고, 사모펀드에서 이렇게 잡아주는 이런 어떤 모습으로 해서, 자, 외국인 외국계 프로그램에서 잡아주면서 16.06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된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면요, 추가에 있어서 다시 거래량에 대한 부분이 터져주면서, 주가의 눌림, 그러면서 확산에 대한 부분과 눌림, 다시 확산과 눌림, 그러면서 다양열의 모습, 이런 부분 굉장히 내 스타일입니다. 보면 주가가 형들아 커피 한잔해. 괜찮아, 괜찮아. 야, 우리 형들 중에 정말 어떤 주가를 이럴 때 잡은 형들 있는 거 아니야? 5만원 6만원에서. 와, 그 형들은 진짜 투자의 대가다 진짜. 자, 이렇게 해서 44만 2천원에 강력한 슈팅에 대한 부분이 나와주면서 종목에 대한 부분 외국인들이 잡아주면서, 자, 외국인들 잡아주고 있고요. 자, 사모에서도 잡아주는 이런 어떤 모습. 자, 결국에는 시장에서 에코프로비엠 정말 어떤 추가의 랠리 프로그램, 뭐 그건 아니겠지만 아무튼 10조 수주의 에코프로비엠의 시가총액이 10조를 넘본다 느낌하니까 굉장하죠. 보면 넘본다 넘어갈 수 있다. 보면 아주 사뿐히 오늘 넘어간 거 아니야? 형들 한번 볼까요? 10조 원 넘어갔는지 한번 봅시다. HTS 보면, 돼지 보면 9조 5천억, 9조 5천억인데 좀 이따가 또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도 또 있지 않나라는 그런 어떤 생각을 좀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분위기 타서 보면 그렇게 해서 외국인 외국의 프로그램에서 16.06, 시간에서 살펴보면 0.96까지 올라와 주잖아 보면 이런 느낌, 굉장히 좋은 느낌이야 보면. 그렇게 해서 추가 이런 어떤 강력한 위에 상단으로 앞으로 치고 마치 코브라가 불을 뿜듯이 앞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어떤 모습, 이거 굉장하죠 보면. 제가 이렇게 좀 떠들어대도 형들아, 제가 6480일 이상을 주식쟁이로 있었습니다. 예, 내년이면 이제 19년 차네 뭐. <laughs> 아, 성공했어야 되는데, 아, 부동산이나 19년을 한번 할 거야. <laughs> 자, 후회하면 지는 거야. 난 주식시장을 했어. 자부심이 있어, 보비야. 그렇게 해서 나도 성공해야지. 자, 그렇게 해서 다양열에 대한 부분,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기업의 본질적인 부분 살펴보면 시가총액이 자, 8조 8379억가량. 대단하죠. 외국인 보유 비중이 15.63, 이런 부분. 액면가가 500원. 그래서 정말 어떤 미래에셋과 삼성자산, 요렇게 해서 시가총액이 1285억 원, 그 다음에 삼성자산이 906억, 그 다음에 KB자산이 156억, 뭐 요런 어떤 부분으로 해서 주가에 대한 부분, 에코프로가 50.84, 에코프로비엠 우리사주가 3.4, 뭐 요렇게 된다. 그래서 자, 보면요, 결국에는 영업이익이 503억 원, 371억 원, 그래서 548억 원, 올해는 1213억, 이거 굉장히 이렇게 멀리. 그러니까 이러한 어떤 종목들은 형들아, 결국에는 <laughs> 좀 뭔가 좀 잠을 자야지. 보면 5만원에 딱 잡았다면 잠을 자야 돼, 잠을 자야지, 시세 안 봐야지, 내가 샀는지 안 샀는지 모르겠어. 근데 어느 순간 계좌 보더니 뒤로 자빠지고 갑자기 44만이 됐네? 뭐 이런 어떤 부분. 그러니까 시세를 자주 안 보는 게 또 필요합니다. 보면. 물론 트레이더 형들은 좀 시세를 잘 봐야 되겠죠. 자, 보면요. 자, 저섭에다 추가에 있어서 강력한 모습이 이렇게 좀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보면 LSI 코타 형이 얘기했던, 자, 매매의 수익성에는 주기가 있다.
자, 추세 추종 시스템의 수익성이 아주 높아지면서 그 인기가 상승하게 되는데, 그래서 시스템의 사용자가 늘어나면서 시장은 추세 형성을 멈추고 방향 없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면 이러한 시스템의 수익성은 낮아지고 자본이 비약하거나 경험이 부족한 트레이더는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무엇보다 오래 살아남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그렇죠. 오래 살아남는 것이 진짜 주식시장에서는 중요합니다. 보면. 추세 추정. 추세 추종으로 생각해서는 주가가 이거 굉장히 좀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보면 이 부분이 됩니다, 형들아. 항상 이런 어떤 부분, 항상 그 부분이 되겠죠. 하워드 막 이런 어떤 막스 형의 얘기는 기본적인 어떤 자산 투자에 있어서 기본적인 어떤 심리의 메커니즘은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다른 사람들이 무작정 확신하고 공격적으로 매수할 때 우리는 매우 신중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공포심에 아무것도 하지 않거나 패닉 상태에서 매도할 때 우리는 공격적으로 행동해야 됩니다. 이런 어떤 부분. 이게 뭘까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확신할 때 이게 조심해야 돼. 보면 이게 역발상이거든요. 보면 확신하고 공격적으로 매수할 때 이게 신중, 오히려 더 우리는 신중한 메커니즘. 이게 다른 대다수 많은 사람들하고 좀 반대로 행동할 수밖에 없어. 왜 그러냐면 주식시장에 1%가 살아남는데 그 1%가 99를 따라가면 그게 1%가 될 리가 없겠죠. 보면. 그러니까 약간 돌 플러스 아이가 돼야 돼. 그러면 성공할 수 있지 뭐. 그럼 나도 좀 상태가 안 좋은 그런 건 나도 성공했어야 돼. 나도 성공할 수 있지 뭐. 자, 이런 어떤 부분. 다른 사람들이 공포심에 아무것도 하지 않거나 패닉 상태에서 매도할 때 우리는 공격적으로 행동해야 돼. 이런 어떤 부분. 이런 메커니즘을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해서 주가에 있어서 강한 어떤 모습, 주봉에 대한 부분, 자, 보면, 자, 이런 부분 지금 논본다는 거 아니에요. 보면 지금 굉장합니다. 보면 그렇게 해서 10조 1000억 규모의 전기차용 하이니켈 양극재 판매 계약 체결하면서 이후에 주가가 막 앞으로 성장에 대한 부분, 요즘에 성장에 대한 목마름이 정말 목이 말라요. 물 한 잔 주세요. 그러면 사람들이 물 한 잔 주지. 우리 대한민국 정서는 또 정이 있기 때문에 물 한 잔 주잖아. <laughs> 근데 사회가 갈수록 좀 약간 좀 삭막해지는 그런. 근데 좋은 사람이 99야. 1%의 못된 사람들이 자꾸만 좀 그런 게 있죠.
주봉에 대한 부분 다시 올라가는 그런 어떤 부분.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자, 3일선을 타고 올라가면서 자, 음봉에 대한 부분 양봉과 음에 대한 부분 양봉에서 다시 한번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 충분히 많아야 한다. 뭐 이렇게 좀 말씀드려. 이렇게 앞으로 치고 나가겠죠, 보면. 치고 나가는 그런 어떤 부분 충분히 보여줄 수 있습니다. 보면. 그렇게 해서 월봉에 대한 부분, 주봉에 대한 부분, 일봉에 대한 부분. 좋습니다. 앞으로 더 치고 나갈 수 있겠는 가격선 지켜줘야 하는 가격선과 지켜줘야 하는 가격선. 자, 주봉에 대한 이거 뭐 보면 이 신고가이기 때문에 이거 앞으로 막 치고 나가는 그런 어떤 부분은 굉장히 많죠, 보면. 그런 어떤 부분에서 다시 한번 주가에 있어서 강력한 랠리가 주가에 있어서 강력한 랠리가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